안녕하세요. 자생한방병원 이연선 원장입니다. 안면마비에 전조 증상이 있는가 질문을 주셨는데요. 안면마비의 전조 증상으로는 대체로 귀 뒤에 통증이 있거나 목 뒤가 뻐근해진다던가 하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처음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겨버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안면마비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런 귀 뒤에 통증이나 뒷목 통증이 나타나게 되면은 수일 뒤에 안면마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마 주름이 잘 안 된다던가, 눈이 감기지 않아서 눈이 많이 시려서 눈물이 난다던가, 그리고 물을 마실 때 한쪽으로 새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안면마비 전조 증상 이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귀 뒤쪽이나 목 뒤에 통증이 발생하게 되면은 마사지를 시행하시고 스트레칭도 같이 하고 빠르게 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면마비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은 양방에서는 약물치료, 한방에서는 침, 추나, 약침, 한약, 도수치료 등을 시행하게 되므로 빨리 내원하셔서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내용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생한방병원.